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양평 옥천 육묘장입니다. 자, 올 한 해도 바뀌었습니다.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하시는 일 잘 되고, 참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사회가 굉장히 어수선해요. 네, 각자 잘 네, 대처하시기 바라고요. 아, 고추나 사람이나 이 바이러스가 문제인 것 같아요. 아, 참 이거 환장하겠습니다. 자, 올해 날씨가 참, 음, 네, 그렇습니다. 예, 비가 봄인, 작년 같은 경우는 봄에 그렇게 비가 많이 안 온 것 같은데 벌써 어, 많이 왔어요. 그리고 앞으로 또 예, 예견이 돼 있고, 올해 날씨는 추석이 십팔 일 정도 늦습니다. 작년보다. 해서 뜨겁기도 할 거니와 비도 많이 올 것 같고, 예, 그래서 칠월 초부터 탄저병이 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무조건 내병성계로 가는 게 좋고요. 일반 품종으로 심으셨다가는 굉장히 큰 낭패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보통 잎장을 쓸 때는 떡잎을 빼고 셉니다. 저는 다른 분들이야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떡잎 빼고 여섯 잎째 보이고 있고요. 이게 일월 십오일 날 파종을 해서 어, 가, 어, 가식을 한 지는 한 달 정도 됐습니다. 이렇고요. 자, 왜 큰 품종으로 어, 심어야 되냐 하면, 지금 이게 여섯 잎장밖에 안 됐는데, 그런데 네, 여기 보시면 여기, 여기 보이시죠? 겨순이 벌써 나와요. 겨순이 자라고 있다는 얘기인데, 이게 오십구짜리나 뭐 칠십이 구 아니면 백오 구짜리들은 얘네들은 본밭에 가서 정식하고 한 이십 일 있어야 기어 나올 거예요 아마. 이, 요, 요, 요 견 옆에 겨순이. 그래서 무조건 아, 포트 자체는 흙도 많이 담기는 게 좋고, 그 다음에 간격이 최소 양쪽으로 십 센티미터 이상은, 예, 십 센티미터 정도는 돼야지 좋은 겁니다. 모종이 이렇게 크면, 원래 이게 품종이 에이알 최강탄인데 키 자체, 마디 자체가 아주 작아요. 그래서 다 커도 요 볼펜 하나 정도밖에 안 될 거예요. 이게 아무리 공간이 커도. 그게 뭐, 음, 억제를 시켜서 그런 것도 아니고 품종 자체의 특성이에요. 이게 에이알 최강탄, 네, 사쿠다 코리아 건데, 네, 일본말 써서 좀 죄송하지만 어쨌든 회사가 그 회사 건데 품종 자체가 마디가 짧아요. 대과종이고 많이 열리고.
응? 이게, 요게, 예, 요렇습니다. 겨순이 벌써 나온다니까요. 근데 오십구에 심은 것들 저쪽에도 있지만 아직 끔짝도 안 하고 있어요. 응? 뭐 이게 다 나오겠지만 나중에 겨순이 다 보이겠지만 요, 여기, 여기 요 겨순 보이시죠? 네, 이렇게 다 나오겠지만 이게 엄청 빠른 거예요. 방법이 여러 가지야. 방법을 찾는 과정이고, 예? 근데 문제는 뭐냐면 지금이 한겨울이잖아요. 가을에 모종을 키워서 옮겨 심는 거하고 지금 키워서 옮겨 심는 거하고는 천지 차이가 납니다. 아, 모종 많이 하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육묘장 하시는 사장님들이나 이러신 분들 왜 차이가 나는지 아실 거예요. 낮에 한낮에 해 뜨면 하우스 안에 온도는 평균 이십오 도 돼요. 많이 올라가면 뭐 삼십 도, 일월 달에도 그렇게 되는데, 문제는 야간 기온 때문에 얘네들이 안 커요. 야간 기온이 너무 낮으면 잘라보내서 확 가버리고, 그 뿌리를 잘 도는, 돌게 하는 게, 응? 그게 쉽지가 않다니까요. 그래서 포트를 뽑아서 사월 초 나갈 때 뿌리 자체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게 뭐, 어, 일부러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기후가, 기후가 그만큼 모종을 하기가 어려우니까, 어? 안전하니까 뿌리 잘 돌았고 괜찮으니까 이 정도면 사서 심, 사다 심어도 된다라고 보여드리는 거지, 자랑하거나 뭐 이런 건 없어요. 음. 이 품종이 에이알 최강, 최강탄인데 탄저에 강해요. 작년에 해보니까, 예, 풋고추도 늦게까지 잘 따드셨다 그러고 평이 굉장히 좋았어요. 아무리 포트가 커도, 예? 아무리 포트가 크다 그래도, 예, 어떻게 키우느냐에 따라서 천차만별입니다, 여러분. 현재 상태는 이렇습니다.
네. 네, 이래요. 봄 날씨가 따뜻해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아직도 야간 기온이 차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아, 겨울에는 한계가 있어요. 겨울에는 모종이 자라는 것도 그렇고 모종 그 뿌리 내리는 것도 그렇고 일장이 짧은 데다가 뭐 많이 봐야 여덟 시간도 채 못 봐요. 네? 아침에 여는 시간이 있고 저녁에 닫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이럴 때 같은 경우에는 아홉 시 반 뭐 이렇게 문을 열고 네 시 반, 네 시 이때부터 닫아요. 일장에도 관계가 있고 그 다음에 온도에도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뿌리 도는 것 자체도 그렇고. 지금 이게, 이게 곁순입니다. 곁순. 요게 이게 오면서 자라면서 곁순이 아마 다 나올 거예요. 마디 마디 마디. 갖다 심으면 일주일 있으면 얘는 곁순 따야 돼요. 열흘 안에. 응? 근데 오십근 어디 그래요? 한 이십 일 지나야 이제 곁순 따죠. 제가 본 견해는 그렇습니다. 제가 본 견해는 뭐 한 십 년 차 되지만 이십사 구 포트를 최초로 시도한 사람으로서, 에? 제가 본 견해는 그래요. 이게, 이게 나는 매일 보니까 많이 안 큰 것 같은데, 예, 간혹 예, 예, 오는 사람들은 많이 컸다고 얘기를 해요. 그럼 이제 또 다음 주, 다다음 주 이렇게 올려놓는 거 보면 뭐 알겠죠. 그쵸? 예. 요게 곁순입니다. 곁순.
곁순. 요게 다 나와 있는 건 방아다리 밑으로 다 나와 이렇게 삐져 있는 것만 사셔도, 사다 심으셔도 실패는 안 보실 거고요. 그 다음에 내병계 강한 거, 탄저 내병계, 아니면 칼라병 내병계, 아니면 복합 내병계, 괜히 내병계가 있는 게 아니거든요. 괜히 씨앗이 비싼 게 아니고. 아, 가방도 그렇지 않습니까? 루이비통 뭐 이거 뭐 사보지도 않고, 예? 진품이 어떤 건지도 모르지만 괜히 비싼 게 아니잖아요. 씨앗도 마찬가지라고 봐요. 그만큼 환경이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예측할 수가 없기 때문에, 예, 무조건 내병성이 좋은 거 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건강한 거는 이런 거, 예, 크잖아요. 지금 양쪽으로 나올 거예요. 이렇게 나가기 전에 양쪽으로 다 나와 있을 거예요, 곁순이. 이렇게 해서 아직도 이십일 일 커야 돼요. 그러면 나갈 때 되면 방아다리가 보일 거예요, 아마. 예. 참고로 예상을 하면, 예상을 해보면 올해 건고추 값은 쌀 것 같지가 않아요. 기본이 만 팔천 원에서 한 이만 이천 원, 삼천 원 뭐 이 정도 할 것 같고, 중국에서 수입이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 모르겠지만 여하튼 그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예, 장마가 길거든요. 늦장마 올 수도 있고. 예. 여하튼 다음에 또 인사드리기로 하고요. 오늘은 네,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야찍이 어린 것들, 얘네들도, 얘네들도, 예, 다 보여요. 지금 곁순이 아, 작긴 한데 카메라로 찍지를 못해서 그런데 얘네들도 곁순이 다 보여요. 예, 근데 그 중에서 지금, 음, 좀 아주 실하게 자란 것들, 좀 큰 것들, 예, 얘네들이 보인다는 거죠. 자, 그럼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에 또 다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